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에서 십구 장은 누가 진짜 생명의 공급자인가 라고 하는 질문 앞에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와 바알 숭배자 아합과 이세벨의 대결 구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우상 숭배의 죄악은 짙어지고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는 잊혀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바알 숭배자와 결혼하고 바알의 성전까지 궁 안에 들일 정도로 타락의 끝을 달리고 있었습니다. 바알 숭배가 만연한 그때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뜻의 이름을 가진 엘리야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엘리야는 이스라엘의 신은 자신이 섬기는 살아계신 하나님 여호와임을 선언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말씀하지 않으면 비뿐 아니라 이슬조차 내리지 않는 극심한 가뭄이 있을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엘리야의 담대한 선포의 근거가 무엇입니까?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입니다. 그의 담대함의 근거는 자신의 출신 배경이나 가문이나 부유함이 아닙니다. 자신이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관계입니다. 당시 가나안 사람들은 땅의 풍요와 가축의 번성을 갈구하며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우상숭배의 죄악에 찌들어 있지만 엘리야는 증거의 돌무더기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길르앗에서 나그네처럼 살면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누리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같은 장소에 살지만 세상과 구별된 삶, 거룩한 진리를 따르는 자가 말 그대로 성도입니다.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여 사는 자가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아합을 향한 엘리야의 가뭄 선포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바알 간의 대결이요, 비를 가져다 준다고 믿는 바알과 아합과 그의 가문, 바알 숭배자들에 대한 선전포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상 숭배로 인한 영적 죽음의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아합에게 보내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며 가뭄 예고를 통해 이스라엘의 죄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이를 통해 비가 내리지 않는 가나안은 더 이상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요 축복의 땅이 아님이 증명될 것입니다. 다성과 풍요의 신이라 불리는 바알이 결코 그들을 지켜줄 수 없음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알게 하실 것입니다. 이 땅에서 성도의 역할은 복음을 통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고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엘리야에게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주도하에 바알이 힘을 얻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엘리야가 나타나 가뭄을 예언하자 아합과 이세벨은 바알과 왕권에 대한 도전으로 받아들여 엘리야에 대한 체포령을 내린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아합에게 저주에 가까운 예언을 하고 살아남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그릿 시냇가에서 물을 마시고 까마귀를 통해 음식을 공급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한 엘리야는 그릿 시냇가로 가서 머무르며 여호와의 말씀대로 까마귀들이 아침 저녁으로 가져오는 떡과 거기를 먹으며 안전하게 숨어 지내게 됩니다. 사 절에 먹이게 하리니라고 하는 표현은 자녀를 기르다, 부모를 봉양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먹이게 하는 것은 기계적인 음식 제공이 아닙니다. 부모가 자녀를 정성껏 보살피고 자녀가 온 힘을 다해 부모를 봉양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돌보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모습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사십 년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게 합니다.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엘리야를 먹이시며 생명을 보존케 하시는 유일한 분이심을, 유일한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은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인생과 가정과 교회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부정한 짐승으로 여긴 까마귀를 하나님의 뜻에 따라 거룩한 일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이에 반해 선택받은 이스라엘 왕이지만 하나님을 떠나 교만하고 우상숭배의 길을 걷자 가차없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엘리야가 생명을 보존하는 것이 바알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때문임을 증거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하는 표현이 자주 등장합니다. 엘리야는 여호와의 말씀이 자신에게 임할 때마다 순종하며 전합니다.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가 선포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땅에 비가 내리지 않고 얼마 후에 시내가 마르게 됩니다. 엘리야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동하며 사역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엘리야의 가뭄 선고로 시작한 오늘 본문은 여호와 말씀이 성취되어 가뭄이 시작되었음을 알리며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며 선포된 말씀이 현실이 되었던 것입니다. 가뭄은 비를 주관하는 폭풍의 신인 바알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에 압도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비의 신 바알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지 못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가뭄을 선포한 엘리야도 그 가뭄의 영향을 받아 그가 마시던 시냇물이 말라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신 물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없어 갈증이 나던 시대에 여호와의 말씀에 묵묵히 순종하는 엘리야를 통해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보여주십니다. 성도인 우리가 살 길은 양식이나 비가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기억하며 여호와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는 이 시대의 엘리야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목말라 하는 자들을 찾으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가 살 길은 더 많은 돈, 더 많은 양식과 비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임을 기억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이 시대의 엘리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